일터소명 묵상, 일터 십계명, 일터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라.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향해 주신 중요한 계명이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두 가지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예수님이 요약하셨습니다. 십계명은 오늘 우리도 지켜야 할 계명이고 이 십계명을 일하는 사람의 관점으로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한 조그만 식당에서 음식을 배달하러 나가던 사람이 음식점 안을 향해 배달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외치면서 나갔습니다. 알고 보니 그 식당을 경영하는 주인이었습니다. 식당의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께 인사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일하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생각을 나름대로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는 일터에 계시는 예수님께 왜 여기까지 오셨는지 일은 좀 간섭 마시고 주일에 가서 제가 뵙겠다고 툴툴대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십계명의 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일하는 사람들은 일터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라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의 서론에 해당하는 일, 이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주라는 사실을 강조하십니다. 애굽에서 놀라운 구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셨던 하나님이 우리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주 되심이 선포되어야 할 곳 중에는 당연히 일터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일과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과 무관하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계명의 첫 계명은 성경적 직업관의 교훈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할 일을 명하시고 일할 수 있는 곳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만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 한복판에서 일하는 모습을 보시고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교훈합니다. 우리 모든 직업인들의 궁극적인 윗사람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하듯 일하면 하나님께 유산을 상으로 받습니다.
결국 일터에서 우리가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라고 분명하게 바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하듯이 일하기는 일터에서 아랫사람들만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윗사람들은 자기에게 속한 아랫사람들을 돌아보아야 하는데 그 이유를 바울은 윗사람도 하늘의 주인을 모시고 있기 때문이라고 교훈합니다. 그래서 일터의 윗사람들은 정당하고 공정하게 아랫사람들을 대하라고 합니다. 그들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잊지 말라고 교훈합니다. 결국 이렇게 하나님은 온 세상을 주관하는 분이십니다. 일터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뭔가 다른 삶의 태도를 가집니다. 오늘 우리가 일하면서 이런 일터 십계명의 첫 계명을 적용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드러내놓고 다른 신을 섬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신의 직업을 하나님보다 중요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일터에서 십계명의 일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세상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일터에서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고 그 일을 주님께 하듯이 합니다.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을 대할 때도 주님을 대하듯 해야 합니다. 그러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예수님은 인생의 우선순위를 정의해 주십니다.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계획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우선순위를 연습하겠습니다. 일터에서 일을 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오늘 제가 일하는 일터도 하나님이 친히 주관하시는 영역임을 고백합니다. 이곳 일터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일하게 인도해 주소서. 일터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일할 수 있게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